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독특한 디자인의 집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 집의 외벽은 전부 강판 리얼 징크로 진행된 집이고요. 전부 뒤에 보시는 것 같이 빈티지한 은색 강판으로 시공이 됐어요. 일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카피의시작 패턴으로 해서 수직 패턴입니다. 이것은 제 용인 수지 영상에서도 나왔던 그 패턴이에요. 전면과 배면은 이런 식으로 수직 패턴으로 진행을 했고, 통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랫한 느낌으로 깔끔하게 보이게끔 밑쪽에 하부 쪽에서도 전부 다 이 외벽판을 다 접어서 끼워 올려 가지고 딱 심플하게 떨어지는 맛을 표현을 해드렸고, 이 우측면으로 보면 우측면에는 다이아몬드 패널을 가공을 해서 여기서 이런 포인트를 줬어요. 와, 이런 식으로 이 측면으로 <clears throat> 넘어오게 되면 이제 경주 리조트에서 진행했던 사선 60도각 카피의시작 패턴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창호가 멋스럽게 이렇게 빠져 있어서, 아이고, 이게 창호가 이렇게 멋스럽게 빠져 있어서 창호 부분도 아주 괜찮았어요. 자, 우리 간만에 우리 1년 만에 복귀하셨죠? 우리 고서퍼님? 제주도에서 잘 계셨습니까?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아, 좀 들이대지 마.
<laughs>
아, 오랜만에 와서 반가운데, 아, 나 부담스럽네, 이 카메라. 오랜만에 봤지만 부담스러워요.
너 지금 구독자가 부담스럽다는겨?
아니야, 카메라 렌즈가 너무 부담스러워. 나 이거 안 왔으면 좋겠어, 나.
이런 느낌입니다. 아, 여기서 유심히 보면 이쪽에 구멍이 거의 없어요. 그냥 딴 게 아니고 요 밑에 있는 것까지 따서 말아 올려서 이쪽에 구멍을 최소화해서 시공을 했죠. 코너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전부 다 가공을 해서 진행을 해줬어요. 마감이 깔끔하죠. 자, 배면으로 넘어오게 되면 배면 같은 경우도 전면과 똑같이 이렇게 <laughs> 약간 넥타이 같은 느낌의 포인트를 줬어요. 툭 튀어나온 부분이라서 여기서 한 300에서 350까지 이렇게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 단차를 좀 여기까지 뭔가를 이 패널과 똑같은 걸 넣으면은 단조로울 것 같아서 여기서 세밀하게 조금 시공을 해드렸어요. 자, 배면 똑같습니다. 배면도 이렇게 카피의시작 수직 패턴으로 해서 시공을 해줬죠. 자, 그러면 이제 지붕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요 지붕 이제 처마 쪽입니다. 처마 쪽. 이 처마 쪽에 오면 맞박이라는 이런 물끈키가 있어요. 그래서 맞박이 있고, 맞박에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하나씩 넣어드렸고, 이 포인트를 넣음으로써 밋밋한 느낌이 싹 사라져 버렸죠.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거는 이제 비비거터입니다. bb거터. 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거터는 오지게 비쌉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퀄리티는 자부해요. 그리고 표면상으로 보이는 이 느낌들 아주 아주 good, 아주 good. 또 아울렛 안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죠. 여기서 어마어마한 이제 배수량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어지간해서는 이 거터가 뭐 나뭇잎이나 이걸로 막혀서 배수가 안 되는 일은 잘 없겠죠. 그리고 이 원형 움통이다 보니까 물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거든요. 돌면서. 그래서 엄청 배수력이 좋습니다. 자, 사각 움통하고 원형 움통의 차이점, 배수력입니다. 배수력. 모양도 물론 원형이 좋지만 이 배수력이 워낙 뛰어나요.
자, 지붕에 올라왔어요. 아까 저 밑에 쪽에서 설명을 했고, 아, 매튜 거기 아니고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만. 오케이.
여기하고 저기 반대하고 거터가 이렇게 돼 있고, 그 위에 스노우가드. 이쪽에도 60도 각으로 똑같이 외벽에 있는 그 패턴으로 똑같이 이렇게 시공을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직선 패턴. 반대편도 이렇게 보면은 이런 패턴이 이어지고요. 두 번째 이제 제일 높은 지붕에도 스노우가드를 달아줘서 눈이 한 번에 내려오는 그런 상황은 없도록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이쪽에 코 마감, 요게 우리나라 스타일은 아니고요. 요게 프랑스 <laughs> 스타일로다가 이렇게 코를 때려줬습니다. 프랑스 스타일. 저희도 <laughs> 지금 요즘에 매튜한테 코 마감이라든가 이 판금 같은 경우 이 프랑스에서 하는 방법으로 좀 혼용해서 배우는 중이에요. 재밌습니다. 이제 용마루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가장 높은 지붕입니다. 지붕에는 이 슬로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선 평이음으로 이렇게 올려줬어요. 물이 안 타도록 올려줬고, 여기도 평구배인데 이 옆에 있는 평이음의 맛을 계속 이어가려고 여기도 평이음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평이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두건 밑에 T바를 넣고 그 위에 거멀접기로 마감을 해줬죠. 괜찮습니다. 자, 이 지붕 뒷면으로 넘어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면에서와 똑같이 시공을 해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용마루죠. 용마루. 용마루 쪽은 얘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렇게 보면은 다 때려져 눕혀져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얘를 돌출이음을 Double lock, angle lock, double lock, 그리고 그걸 때려 눕히고 나머지를 세워서 거기다 각재를 심고, 여기다 각재를 다 심고 그 위에다 용마루를 시공했어요. 피스 자국이 하나도 없죠. 그리고 피스 자국과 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2000으로 한 게 아니고 1000으로. 그러면 노출면이 거멀접기를 했으니까 약 940 정도 나오겠죠? 940, 940씩 나눠서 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 이렇게 진행 해서 용마루를 아주 작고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때려져 놓고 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 현장은 또 재밌는 초코민트가 될지 다른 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뵈시죠. <clears throat> 매튜, 이 프로젝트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하.
네, 진짜 예뻐요. 디자이너 예뻤어요.
오. 프랑스에도 이런, 어?
같은 프로젝트 하고 싶어요. 같은 프로젝트 하고 싶어요.
아, 이거랑 똑같은 거 또 하고 싶어?
네.
아, 너무 좋았구나. 프랑스에도 이런 거 있잖아.
네, 있는데 디자이너 좀 달라요.
디자인 좀 다르고. 우리 종종 이런 거 해볼까?
네.
알았어, 알았어. 자, 우리는 갑니다. 다음 현장으로.